자, 백구십팔 렙 로기아.
なあ、どないすんの？
뭐 좀 많이, 이거 좀 많이 주네. 어. <laughs> 아씨. 아, 뭐야, 뭔데 이거. 북방마, 오추마, 제주 조랑말, 적혈마, 황소, 개, 돼지, 닭, 자라. 실화냐?
魂の存在を信じますか？
<laughs> 아씨.
私の運命。
일본, 일본 여자로 키우시네? 우와, 뭐야, 많이 캤네. 많이 캤구나. 엑셀에 써놨어요. 다섯 시간 측정을 하셨다고 하는데. 자, 해적동굴. 이번에 나온 신던전이죠. 개 많이 잡았네. 여섯 시간 하면은 이백 찍겠던데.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 사냥터는 새로운 초보자 던전. 여기가 어디냐면 새로운 그 초보자 던전인 해적동굴 이 층이고 레벨 이백 이하의 캐릭터만 들어가서 사냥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들고 있는 유닛 중에서 이백이 넘으면은 안 되는 거야. 이백까지는 입장이 되고 이백일부터 입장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사냥은, 어, 짜포선 백팔십 레벨부터 들어오셔가지고 사냥을 했다고 하고요. 사냥은 그냥 짜포선으로 주박을 안 치고 사냥을 하신 거죠. 어.
えいや
잡아볼까?
何のこと이 번 부대.
어? 얘 터틀 수 있네 이거. 데미지가 구천이네? 오! 아! 오! 어! 와! 아, 두 대였구나. 아, 근데 생각보다 엄청 약하네? 딱 짜포선 들고 와서 잡으라고 이게 만들어준 상태인가 보다.
しとったで。
탱 두 개 다 썼음.
이 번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お呼びですか？
아, 이렇게?
이 번 사 번
私の運命ですもの。
아, 이런 식으로?
私がやらなければ。
주박을 안 쓰시고 이런 식으로 혼간지랑 예, 쿠노이치. 아, 쿠노이치를 사용해서 탱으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나 리필하고 발석거로. 그리고 이 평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아프지 않네요. 지금 패시브가 아예 없거든요. 아예 no passive인데, 어, 쿠노이치가 생각보다 잘 버티네.
私の運命ですもの。私がやらなければ。
역시 갓게 몬스터가 오질 않아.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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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서 이렇게 아즈미로 소환하고 혼간지로 이렇게 소환을 해서 한쪽 한쪽 맞고 잡고 발석거 마나 리필하고 아예 주박을 아예 안 썼대요.
てしましょう。
주박을 쓸 수 있으면 훨씬 더 데미지가 많이 들어갈 것 같았는데 하여튼 주박은 사용을 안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어, 해적동굴 이 층 입구에 이 던전 공고 퀘스트를 통해서 퀘스트를 받을 수도 있다. 받아가지고 이제 경험치 수급을 좀 할 수 있다. 엑셀. 이게 이제 몬스터 잡은 거 그거랑 유령 해골 장군을 잡았고 본캐 백팔십 레벨부터 백팔십 레벨부터 잡았고 마리수 이천사백, 삼천육백, 사천구백, 육천. 아, 이게 뭐 이제 마리수니까 아, 이걸 나누면 이제 나올 듯. 여기는 모르는 거고. 음, 이렇게 잡았는데 한 시간 경험치가 이억, 한 시간에 경험치를 이 점 이일억을 드신 거고, 이게 도핑은 다 한 거죠. 일 시 사 단은 다 한 거죠.
일취, 변줌, 다다, 변신 주문서까지 먹었네. 일취, 다다, 변줌까지. 아, 날개도 먹었고요. 본캐라서 경험치 좀 더 많이 먹었을 거야. 이 점 이억 실제로 다른 딜러로 만약에 잡았다면, 근데 다른 딜로 잡을 수가 없어요. 여기가 이 짜포선 말고 여기 와서 사냥을 할 수 있는 조합이 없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그냥 짜포선 전용 사냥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짜포선 전용 사냥터고 한 시간에 경험치 이억 정도 먹었다. 그리고 동술잔, 은술잔, 금술잔, 두건, 안대, 쌍인궁, 불랑기포, 모자, 비영신검, 봉파편, 두이피스가 이렇게 드랍이 되는데, 잠깐만, 두이 잘렸네. 음, 봉파편이랑 그리고 두이피스, 여기 봉파 두이피스까지 있는데 안 나왔대요. 두이피스 다섯 시간 동안 한 개도 안 나왔고 봉파편 다섯 시간 동안 한 개 나왔대요. <laughs> 실화냐? 아니 다섯 시간 동안 봉파편 하나, 두이피스 빵개, 비영신검 하나 다섯 개 다섯 개, 빵개 다섯 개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면 이거로 또 상제를 해봐야겠지? 이게 수익이 얼마나 나오나? 일단 그 재신분 말로는 비영신검, 금술잔 안 나오면은 개쓰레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모자 십오만 원, 금 사십만 원, 은 삼십만 원, 동 이십만 원, 불랑기포, 비영신검, 비영신검 한 백만 원쯤 할 거야. 사인공도 나왔고요. 백십구만 원이야, 비영신검? 엄청 비싸네. 이거를 썸을 걸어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가격을 해서 나누기를 하면 될 듯. 동술잔 곱하기 이십만 원 곱하기 일 점 삼, 그 다음에 은술잔 곱하기 삼십만 원 곱하기 일 점 삼, 금술잔 곱하기 사십만 원 곱하기 일 점 삼. 두 건 얼마야? 두 건 십오만 원. 두 건 곱하기 십오 곱하기 일 점 삼. 그 다음에 안대. 안대 모자 두 건 다 똑같은 거네. 안대 곱하기 십오 곱하기 일 점 삼. 그 다음에 모자 곱하기 일 점 삼 곱하기 십오. 쌍인궁 불랑기포 비영신검은 거래 가능 아이템이니까 가격 보면 되고, 비영신검이 백십구만 원. 비영신검 곱하기 백십구만 원. 그 다음에 불랑기포는 사십일만 팔천 원. 불랑기포 곱하기 사십일 점 팔. 그 다음에 쌍인궁은 사십일 점 육, 요거 곱하기 사십일 점 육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수익을 다 더한 다음에 나누기 오를 해주면 이천이백만 원. 누구 코에 붙임 이거? <laughs> 개쓰레기인데? 비영신검 후두두 떨어져도 쓰레기인 것 같은데요. 이천이백만 원이면은 얘가 염라대왕이랑 다를 게 뭐냐? 염라대왕 두 부대 잡아도 이거랑 비슷하거나 이거보다 더 잘 벌겠는데? 음... 초보자 사냥터를 만들어줬는데 진짜 초보자 사냥터다. 한 시간에 이천이백만 원, 그리고 승전조 없고 그 다음에 소분정도 없어요. 이렇다는 거. 그리고 경험치, 평균 경험치 이 점 이오억, 일취, 다다, 변줌, 날개까지 다 먹고 이 점 이오억이고요. 이러면은 근데 이게 너무 쓰레기 같은데? 아니 이게 예전에 제가 그거 수익 측정도 해주신 게 있어가지고 옛날에 고수동굴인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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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포선이요. 이거 이게 있는데 이때 이천만 원 벌렸던 것 같은데 이때도. 근데 여기서도 이억을 먹었어.
자, 한 시간 경험치 일 점 구육억, 경험치가 일 점 일 점 구팔억.
그러니까 여기서 한 시간에 일 점 구팔억을 깠는데 여기 상위 사냥터로 나온 데가 여기가 여기 사, 상위 사냥터잖아요, 여기가. 근데 여기는 근데 이 점 이오억밖에 못 갔어. 근데 심지어 여기는 일시다다 변줌 날개까지 다 먹었는데 이 점 이오억이면 사실상 경험치가 똑같은 거랑 다름이 없을걸? 수익, 수익 좀 보자.
수익 한 시간 수익 이천오십이만 원.
<laughs> 이때 여기가 한 시간 수익 측정이 이천오십이만 원이고 지금 반에 다섯 시간 측정한 데가 얼마 나왔죠? 이천이백오십만 원 나왔나요? <laughs> 경험치 이천만 원 늘고 한 시간 수익 이백만 원 늘었네. <laughs> 개쓰레기. 근데 여기서 딱 일 할 늘었네. 일 할. 계단식은 계단식이네요. 이 다음 나오는 사냥터는 저기서 또 일 할이 늘는 사냥터가 나오는 거겠지? 이거 상제 해드릴까요? 상제 해야 되잖아 어차피 이거. 상대에서 님 하라고? 왜요? 이거 안 키울 거예요? 안 키울 거야? 아, 그냥 이것만 딱 잡으려고 만든 거예요? 이렇게 또 한 명의 유저가 줄었습니다. 해보니까 백오십에 두이갑투에 짜포선 끼니까 충분히 팸.
もっといい車輪に変えろよ。
ほい。
제가 클라 키울 겸 사냥해봤는데 두이 안 나옴.
ほい ほい。
세네 시간 잡았는데. 그리고 생각보다 저 던전 공고 퀘스트가 경험치가 은근 짭짤하더라고요.
変えろよ。
なあ。
아, 맛있다. 상자 한번 해볼까요? 어? 제가 입금을 눌렀나요? 아, 잠, 내가 뭐 눌렀지? 돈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아까 이 돈이 아니었는데? 아, 그렇네. 삼천오백만 원 있었어야 되는데. 아, 이 정도였고, 여기서 금으로 만든 잔. 아, 은으로 만든 잔. 동으로 만든 잔. 유령 해골 두 건. 금으로 만든 잔. 유령 해골 안 돼. 유령 해골 모자. 파니까 일억 정도 나오네요. 일억 구백만 원이네. 다섯 시간 사냥해서 일억 벌었다? 와, 진짜 개쌉 별로긴 하다. 오케이. 도움을 주신 케이님 너무 감사합니다.